십이월 십일, 십일일에 열리는 에버턴 첼시, 풀럼 웨스트햄, 토트넘 뉴캐슬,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알메리아, 에이에스 로마 피오렌티나 해외 축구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버턴 첼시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버턴은 강호인 뉴캐슬을 제압하고 영승에 성공했습니다. 팰리스 전부터 하면 네 경기에서 삼 승을 올리는 좋은 페이스입니다. 첼시는 맨유 원정에서 패하며 브라이튼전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이선 공격수로 선발 출전하며 풀타임을 소화한 팔머가 동점골을 터뜨렸지만 맥토미니에게 결승골을 허용했습니다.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버튼이 뉴캐슬의 공세를 역습으로 받아쳐 주중에 승리했지만 휴식할 시간이 짧았고 대부분의 선수들이 풀타임을 소화했습니다. 특히 게예와 영 등 베테랑들이 이 경기에 풀타임을 소화하기 힘들기에 페르난데스와 카이세도의 첼시 상대로 중원 주도권을 내줄 것입니다. 스털링과 제임스, 무드리크 등 빠른 발로 상대 수비를 공략할 측면 자원들이 기회를 만들 첼시가 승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풀럼, 웨스트햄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럼은 주중 경기에서 시즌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였습니다. 상대가 거친 수비 위주의 경기를 풀어갔지만 완벽한 마무리로 대승했습니다. 웨스트햄은 주중 원정에서 토트넘은 잡아냈는데 점유율에서 상대에 압도당했고 이십 개 이상의 소나기 슈팅을 허용했지만 파비안스키 키퍼가 많은 세이브를 기록했고 아구에드의 수비 존재감도 확실했습니다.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전 양상이 짙은 경기인데요. 풀럼이 노팅엄을 대파하고 기세를 올린 건 맞지만 웨스트햄도 최근 네 경기에서 삼 승을 따내는 등 무패를 질주 중입니다. 특히 수책과 알라베스 등 체코와 멕시코를 대표하는 중앙 미드필더들이 공수의 중심을 잘 잡아주기에 풀럼의 홈 공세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두 팀이 구십 분 내내 접전을 가져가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입니다. 토트넘 뉴캐슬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은 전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기는 하는데 이를 지키는 능력이 모자랍니다. 일단 다섯 경기 연속으로 선제골을 넣었지만 결과는 모두 무승부나 패배인데요. 뉴캐슬도 홈과 원정에서의 결과가 상당히 차이가 큰 상황인데 지난 시즌 토트넘을 상대로 참사급 경기를 만들어주기도 했지만 그 경기도 자신들의 홈 경기이기도 했습니다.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를 찍어도 좋을 것이고 토트넘의 근소 우위를 예상해보는 경기인데요. 일단 두 팀이 서로 뒷심이 상당히 약한 편인데 그나마 원정에서 뉴캐슬이 너무 약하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 두 팀의 경기는 홈팀이 큰 점수 차이를 보이는 승리를 기록하면서 이득을 챙겼던 편이었는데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알메리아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직전 경기에서 바르샤에 패하며 선두권과 거리가 벌어졌습니다. 에르모스와 히메네스, 비첼 등이 중앙 수비에 나서 구십 분간 상대 공세를 막아냈지만 한 골 허용이 아쉬웠습니다. 알메리아는 개막 이후 열다섯 경기에서 승점 사 점에 그치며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장 첫 승이 문제가 아니라 삼 연승 정도는 해야 강등권을 탈출할 수 있습니다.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봅니다. 알메리아는 원정을 떠나 시즌 내내 부진한 경기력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레알, 바르샤와 더불어 리그 삼 강을 형성 중인 아틀레티코 상대로 변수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요렌테와 사울이 중원에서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그리즈만이 이선에서 공격 작업을 전개할 홈팀이 승리할 것입니다. 에이에스 로마 피오렌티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피오렌티나를 상대로 득점력이 막힐 염려는 적을 듯한데요. 홈에서의 강세도 강세이지만 피오렌티나가 박스 안에서 허용하는 슈팅이 많은 편이라 루카쿠나 페레그리니 등 피지컬을 중심으로 침투를 적극적으로 가져가는 특성이 꽤 효과가 있을 듯합니다. 물론 로마도 전방 압박이 풀리면 수비가 좀 불안해지는 국면이 있기는 하나 적어도 리그 내에서 박스 안 슈팅의 비중은 아주 높게 유지하는 편인데요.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의 우세를 기대해보는 경기인데요. 두 팀이 화력은 서로 비등한 수준이라고 볼 여지는 있기는 하나 피오렌티나가 상위권 팀을 상대로 보여주는 화력은 썩 별로인 상황이고 결정적으로는 피오렌티나가 보여주는 박스 안에서의 슈팅 허용 문제가 로마에게 플러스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든 스포츠 경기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